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의 전을 찾아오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출애굽기 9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행한 놀라운 일들을 우리는 마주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재앙인 가축의 죽음, 여섯 번째 재앙인 악성종기, 그리고 일곱 번째 재앙인 우박에 관한 기록이 바로 이 출애굽기 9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사건들 가운데에 애굽을 심판하시는 무서운 하나님을 우리가 보는 것뿐만 아니라 또한 그 이면에 감추어져 있는 하나님의 섭리와 인간의 연약함, 그리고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발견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에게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거듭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바로의 마음은 완강합니다. 마치 거대한 바위처럼 꿈쩍도 하지 않는 그러한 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을 보는 우리는 답답함을 느끼기도 하고 때로는 분노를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우리가 더욱더 깊이 들여다보면 바로의 이러한 모습들은 우리에게 또한 낯설지 않게 다가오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이 바로의 모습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내면의 깊은 곳에 자리 잡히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아닌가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고집과 아집의 그러한 모습이 때로는 이런 바로의 모습이지 아닌가 하는 또한 그러한 생각도 해보게 되는 시간입니다. 다섯 번째 재앙을 보면 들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 임합니다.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이 심한 돌림병으로 쓰러진다라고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애굽에서의 가축은요, 이들의 삶의 근간이고 경제력의 근간이고 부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들이 섬기고 있던 우상의 형상이기도 했던 것이 바로 이러한 가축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애굽이 붙들고 있었던 이 부와 또한 그 우상을 흔드신 장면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도 우리의 손에 쥐고 있는 것들이 있고 또한 내 힘으로 일궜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모든 것들은 그 모든 소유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것임을 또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은혜의 구별이 나타납니다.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라고 증명하고 있습니다. 온 세상이 혼란스럽고 그리고 위기가 닥쳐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요, 당신의 백성을 기억하여 주시고 구별하여 주시며 보호하신다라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자비와 돌보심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아무리 요동치고 또한 아무리 힘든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며 또한 구별하신다라는 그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구별의 은혜가 바로 오늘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능력에 또한 말씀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 바로의 마음은 여전히 완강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섯 번째 재앙이 닥칩니다. 바로 화덕의 재를 날리니 그가 이로 변해서 바로 사람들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장면은 요술사들도 이 악성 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동안에 이 요술사들은 하나님의 이적을 곧잘 흉내내면서 마치 자기네들도 이와 같은 능력이 있다라고 과시했습니다. 그러나 이들 역시도 어떠한 재주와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육체의 고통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연약한 존재임을 또한 우리에게 말씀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인간은 연약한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건강하다고 내가 자부한다 할지라도, 또한 내가 능력이 있다라고 큰 소리를 친다 할지라도 보이지 않는 작은 질병에 무너지는 것이 바로 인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술사들도 모세 앞에 서지 못하고 또한 그들 역시도 부끄러운 가운데에 숨어야 했습니다. 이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삶에 손을 대신다면 우리의 자존심, 또한 우리가 쌓아놨던 그 모든 명성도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이 육체의 한계를 깨닫게 되는 그 순간에 인간은 비로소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고, 또한 그때서야 우리가 하늘을 겸손하게 우러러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인간의 완악함은 이러한 질병으로도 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번에 일곱 번째 재앙인 우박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우박의 이 재앙은요, 이전의 재앙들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하늘에서 내성과 우박이 쏟아지고 그리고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서 함께 내리는 바로 이 애굽이 창시된 그날 이후부터 한 번도 없었던 일들이 바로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무시무시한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자비가 여전히 숨겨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박을 내리치기 전에 미리 경고하십니다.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라고 말씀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애굽 사람들에게도 피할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것처럼 하나님의 목적은 어떠한 멸망 그 자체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한 그 말씀을 따르는 자들을 더욱더 찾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애굽 사람들 사이에서의 운명이 갈리게 됩니다. 바로의 신하 중에서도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이 있어서 그러한 사람들은 종과 가축을 집으로 안전하게 피하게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마음이 완악하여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는 사람들은 그냥 그대로 들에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을 받는다 했었을 때에 그 구원받는 사람들은요, 어떠한 혈통이나 지위에 있는 것을 막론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태도에 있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비록 이방 사람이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위엄하심을 인정하고 또한 그 말씀에 엎드린 자는 바로 살 길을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선포되어지고 있는 말씀입니다. 세상은 지금도 하나님의 경고를 가볍게 여길지 모릅니다. 그러나 깨어있는 성도는요, 오히려 이런 악하고 혼란 세상 가운데에 더욱더 기도합니다. 그리고 더욱더 말씀이 들려올 때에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나의 고집을 내려놓고 더욱더 그 말씀 안에 피해가는 사람, 그 말씀의 그늘 안에 있는 사람이 바로 깨어있는 성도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박이 쏟아지는 들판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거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는 피할 길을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박이 온 땅을 치고 그리고 밭의 채소를 꺾고 나무를 부러뜨릴 때에 바로는 모세와 아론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이 대목을 들으셨을 때에 어떠한 생각이 드십니까? 아, 이젠 바로가 진짜 회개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바로는 자신의 죄를 인정했고 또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이 고백의 결말을 우리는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비와 우박과 내성이 그치자 다시 바로는 범죄하여서 마음이 완악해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는 이 출애굽기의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바로의 모습은 우리의 심적인 깊은 탄식과 또한 서늘한 깨달음을 주고 있습니다. 고난이 다가왔을 때에, 상황이 너무 힘들고 괴로웠을 때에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을 찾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이제는 주님 뜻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찾으면서 울부짖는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고통이 벗어나고 또한 그러한 문제들이 해결되고 나면 그때서야 우리가 정말 진정한 회개한 사람인 것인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 사람인지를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의 문제는요, 고통이 사라지자마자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도 함께 사라졌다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숨을 쉴만하게 되니까 바로 이제 그의 자아가 다시금 고개를 든 것이다라는 것이죠. 이것은요, 인간의 타락된 본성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안하거나 편안할 때는 하나님을 찾는데 소홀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기가 너무나도 쉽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바로의 완악함은 한 독재자의 모습일 수 있으나 이것은 은혜를 당연히 여기며 또한 평범한 가운데에 주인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우리의 자화상과도 같다라고 우리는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또한 각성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출애굽기 9장에서 보여주고 있는 가장 비극적인 장면은 우박이 멈춤을 체험하고도 여전히 마음이 변하지 않는 인간의 모습, 바로 이것이 가장 비극적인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가 해결했다 그래서 그것은 믿음의 완성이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폭풍우가 지나간 자리에 이제는 고요함이 찾아오게 될 때에 여전히 그 고요함 앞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있는 그 태도, 바로 그것이 진짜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새벽 제단에 나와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이곳 함께하는 성도님이야말로 바로 이러한 진짜의 믿음을 가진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 새벽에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우리에게 닥친 우박을 멈추게 하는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또한 그 우박이 멈춘 후에도 변함없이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참된 백성으로 빚어가시기 위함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다라는 사실을 알리려고 하십니다. 바로 이 애굽의 신들에게도, 바로의 권력에게도, 그리고 인간의 지혜에게도 바로 나 같은 자가 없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역사의 주관자가 되어주시고 또한 우리의 생사의 주관자가 되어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절대적인 바로 이러한 진리 앞에 우리가 온전히 항복하는 삶이야말로 성도의 가장 큰 복인 줄 믿습니다. 때로는 바로처럼 매를 맞고 또한 잠시 엎드리는 그러한 삶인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성도의 삶의 지혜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애굽의 재앙을 통해서 평범한 일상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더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가축이 건강하고 질병이 없으며 또한 우박 대신에 때를 따라 놓는 그 햇살과 그리고 비가 내리는 것, 이 모든 것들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기적입니다. 고센 땅을 구별하여서 지키셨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동일하게 지켜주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눈을 뜨고 호흡을 하고 또한 주의 전에서 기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도 또한 이것은 놀라운 일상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급할 때만 찾는, 또한 그때만 우리가 비명을 지르는 그러한 자들이기보다는 오히려 이러한 평온과 평안의 일상 가운데서도, 때로는 힘든 일상 가운데서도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성도의 중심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바로 이 바로의 굳어진 마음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의 마음은 더욱더 유연하게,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드리며 또한 우리에게 때에 따라 주시는 그 은혜를 통하여서 더욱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 아래에 피할 때에 우리는 보호받을 수 있으며 또한 우리는 그 가운데 구별된 삶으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에 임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출애굽기 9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깊이 비춰주심에 감사합니다. 가축의 죽음과 악성 종기, 우박의 재앙 속에서도 우리는 심판의 무게보다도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경고의 사랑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바로의 완악함을 보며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고난 속에서선 주님을 찾다가도 평안을 찾아오면 쉽게 마음이 느슨해지고 은혜를 당연히 여겼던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환경이 바뀌는 것보다 먼저 우리의 굳은 마음이 주님의 손에 의해 부드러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박을 내리시기 전에 미리 경고하셨던 그 피할 길을 열어주셨던 그 자비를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 역시도 말씀을 듣고 반응하는 자와 흘려듣는 자의 갈림길 앞에서 우리의 생각과 고집을 내려놓고 말씀의 그늘 아래로 피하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고난이 지난 후에도 여전히 주님을 경외하며 무릎 꿇는 믿음, 문제 해결 이후에도 변함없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오며 예물을 드린 손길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도 하나님의 자녀를 믿음의 말씀의 인도함을 받게 하옵소서. 범사에 감사합니다. 자녀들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 주옵소서. 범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이 예물들 손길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한 예물과 함께 올려드리는 기도 제목이 하나님 삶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며 또한 삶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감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불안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세워가는 도구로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도 육체의 연약함과 또한 마음의 질병으로 하루를 시작한 환우들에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 그들의 생명이 전적으로 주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고백하며 또한 하늘의 평안과 위로를 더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치료의 과정 가운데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며 더욱더 주님의 은혜 안에서 회복되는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재앙 속에서도 피할 길을 여시며 상황이 지나간 후에도 변함없는 믿음으로 불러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자기 백성을 고센 땅처럼 구별하여 지켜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넓고 크신 사랑하심과 고난의 때나 평안의 때나 하나님의 주권을 잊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일상의 은혜를 경외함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이곳 함께하는 우리 신남의 모성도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삶의 모든 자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